헤이즈 강삐르입니다. 이번에 먹어볼 버거킹 신메뉴 헬로 디아블로 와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혹시 모르니까 그냥 보여드릴게요. 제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번빵, 디아블로 소스, 해시브라운 패티, 쇠고기 패티 두 장, 양파 많고 토마토, 양상추 뭐 이렇게 있네요. 아, 토마토도. 예. 먹어볼게요 그냥. 예. 바로 말씀드릴 수 있는 맛평은요, 별 차이가 없다. 비슷한 맛에 맛있는 메뉴들은 따로 있다. 몬스터 와퍼, 통새우 와퍼, 그리고 기네스에서도 기네스 와퍼, 그거 드시는 게 나아요. 결론은 뭐다?